우간다 북부, 미지의 땅으로 알려진 이곳에도 하나님의 귀하고 선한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또 루방아 오주알로 워데 아첼 깨켄 예수 그리스도.
그 정말 두세 살 된 어린 아이들도 함께 아멘을 해주는 그 모습을 끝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참 깊은 이들이었습니다. 사는 곳과 생김새가 조금 달랐을 뿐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자녀라는 걸 그들이 먼저 깨우쳐 줬습니다.
그냥 저는 여기 맨 처음 올 때 그냥 믿음의 형제를 응원하러 간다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응원을 오히려 받았고 그 사람들은 오히려 더 예수 안에 뜨거웠던 것 같고.
마지막 날 어제 그러더라고요. 나 잊지 마. 나 너 기억할게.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예요. 많이 사랑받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당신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고달프고 힘든 삶이 새로워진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기뻐하시면서 감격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제 안에 전해지니까 제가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음, 또 눈물을 흘렸는데, 네, 아버지 마음이 부어져섰습니다.
우간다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여정을 함께 만나보시죠. 선교를 사명으로 여기는 인천제일교회에 오늘 조금 특별한 예배가 열렸습니다.
이제 저희 삼십삼 명의 우간다 선교팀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그 우간다로 파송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기도가 능력이 될 줄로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바로 우간다 선교를 떠나기 전 마지막 예배였는데요. 이번 선교에 앞서 먼저 우간다로 향했던 이재일 담임 목사. 그 현실을 한국 땅에 생생히 전하며 전 성도들과 합심해 오랜 시간 계획한 일이랍니다. 그렇게 수개월 동안 중고등부부터 장년부까지 주일은 물론 새벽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세워온 선교 여정이죠.
하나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세상에 파송합니다. 특별히 삼십삼 명의 우간다 선교팀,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이제 우간다 땅으로 발걸음을 옮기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간다 땅으로 파송되어지는 삼십삼 명의 우리 사랑하는 선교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인천제일교회의 선교에 대한 열망은 오늘날의 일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백 개 교회를 세운다는 목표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한 걸음씩 채워나가고 있죠.
시작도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마지막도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하늘의 선교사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더 값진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저는 그것이 바로 전도와 선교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담임 목사의 마음을 쏙 빼닮은 성도들도 같은 생각인데요.
아니, 아니 다음에
그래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각자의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우간다 선교를 가장 먼저 생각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에 앞장을 서고 있답니다.
저희가 이런 댄스를 하든지 뭐 무엇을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이 모든 것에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의 그 사랑, 우리가 받은 사랑, 그 사랑이 그들에게 좀 전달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희가 모든 사역을 지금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현장에 나갔을 때 그런 하나님의 그 나를 향하신 그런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이렇게 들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참 선교라는 게 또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힘든 일이든 굳은 일이든 서로 미루지 않고 나서는 성도들. 그런 모습이 선교의 밑거름이 되고 있죠.
전도 물품들이고요. 여기 가서 전도할 뭐 과자 같은 그런 물품들하고 옷가지하고 또 선교사님이 저희들한테 이렇게 부탁하신 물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좀 포장하고 있어요, 지금.
오랜 시간 고국을 떠나 현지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을 선교사들을 위한 물품부터 전도를 하며 나눠줄 선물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모습. 여기 아이들도 뭔가를 준비한 모양인데요.
그래서 저희 쌍둥이랑 막내예요. <laughs>
이번에 선교 다 같이 가세요?
아니요, 이번에는 같이 못 가요. 아이들이 아직 어려가지고 같이 못 가요.
엄마, 빨리 앉아.
와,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제, 저희가 용돈 모아서 샀어요. 이번에 어, 우간다를 못 가서 아쉬운 마음으로 편지를 썼어요. 우간다 친구들아 사랑해. 다음에 꼭 만나자.
아이들의 마음까지 고이 담아 드디어 출국하는 날.
선교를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여정이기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시간도 기도로 채웁니다. 하늘길로 꼬박 열네 시간. 누군가는 말씀을 새기고 누군가는 지친 몸을 누이며 드디어 우간다 엔테베 공항에 닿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도착하자마자 폭우가 쏟아져 모두가 당황했는데요.
지금 건기인데 비가 안 오거든요. 근데 손님들 왔다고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전통적으로 귀한 손님 오면 비가 온다고 합니다.
네, 어, 여기 현지 선교사님들에 의하면 이게 지금 손님을 격하게 환영하는 의미라고 하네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모습들 때문에 더 선교가 어, 기대가 되고요.
한 시간여쯤 지나 사나웠던 빗줄기가 멈추고 하나님께서 인천제일교회를 보내주시며 함께 메마른 땅에 단비까지 선물해 준 걸로 굳게 믿고 다시 발길을 옮겨봅니다. 공항 밖, 처음 만나는 아프리카 우간다는 어떤 모습일까요? 숨겨진 기회의 땅이라고 불릴 만큼 날로 성장해가는 풍경인데요.
많이 떨리는데 와보니까 다 사람 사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더 둘러보면은 더 많은 풍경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프리카는 처음인데 어, 너무 뭔가 이렇게 감격스럽고요. 어, 좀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선교팀들을 통해서 하실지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이제 계속 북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다 도착한 줄 알았는데 다시 시작이랍니다. 무려 차로 여덟 시간을 더 달려가야 한다는데요. 우간다에서도 가장 발전이 더디고 하나님의 은총이 간절히 필요한 곳, 굴루를 향해 끝없이 달리고 달려왔습니다.
우간다 도심과 사뭇 다른 풍경, 외부인을 낯설어하는 눈빛들도 보이는데요.
울면서 도망가는 아이들은 외국인들하고 접촉이 없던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여기가 교회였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교회인데 여기서
교회마저도 남루한 모습. 이곳을 조금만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현실이 느껴집니다. 도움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곳이었는데요.
제가 선교지도 참 많이 가보고 여러 나라도 다녀봤는데 제가 봤던 그리고 경험했던 선교지 중에서 가장 열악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공간이 없어서 정말 천막을 쳐놓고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네.
우간다의 어린이 학대를 막자는 내용의 동영상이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글루는 약 이십 년간의 내전 당시 반군들이 있던 고통의 땅이었는데요.
We had a long time with war in northern part of Uganda, and people really suffered a lot because of the war. And that war made a lot of people have wounds in their heart. Uh, Korean missionaries, they do their missions with all their heart. They really love the people with all their heart.
당시 이 땅에 복음을 전한 선교사를 찾아가는 길.
김수스쿨은 옛날에 그 한선교사님 음, 장인어른께서 옛날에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여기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이제 만든 학교죠. 그래서 거기에서 사백여 명의 초등학교 아이들이 공부도 하고 현지인들이 기억하죠. 되게 아버지라고 많이 하시죠. 아버지라고.
현지인들도 가슴 깊이 기억하는 한국인 선교사의 진심. 그 덕분일까요? 한국에서 선교팀이 도착했다는 소식에 온 학교 아이들이 한달음에 달려나와 환영 인사를 건네는데요. 전쟁으로 상처받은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던 선교사 고 김종성 목사. 그를 기리는 현지인들이 그의 이름을 따 이 학교명도 킴스 크리스천 스쿨로 바꾸었답니다.
이천구 년 삼월에 저희 장인어른 고 김종서 목사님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식구들이 이제 하반기에 들어왔고 풀 뜯어와서 풀집에서 지내면서 생활했었어요. 그때는 내전 상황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우리 뒤쪽으로 어, 바락을 지어서 우리 지켜줬고,
전쟁으로 아무도 오지 않으려 했던 길. 하지만 하나님께선 그를 이곳으로 보내셨고 복음을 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현재의 한성국 선교사를 비롯한 여러 명의 선교사들을 오게 하셨고 인천제일교회 선교팀도 선교의 열매를 맺게 하셨죠.
호산나! 호산나! 하하하! 하하하! 할렐루야! 호호호 호산나! 하하하 할렐루야!
오랜 이동에 여독이 풀리기도 전 서둘러 선교에 나선 인천제일교회 성도들. 오늘은 세균에 노출되기 쉬운 이곳 아이들을 위해 치과 교육과 치료를 열었습니다. 치과 의사인 김동은 사모의 달란트를 활용한 사역인데요. 성도들 모두 사전 훈련을 마치고 일일 위생 선생님이 됐습니다.
어떤 아이들한테는 이게 처음이잖아요. 처음일 수도 있죠. 양치질이라는 것 자체가, 이 행위 자체가 처음인데 또 아이들한테 귀한 또 선물을 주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간혹 손 얼굴 만지는 경우가 있는데 눈물 나요.
아, 조금 가슴이 아팠어요. 딸들이랑 좀 나이대들이 똑같다 보니까 딸들 생각나면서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음.
상태가 심각한 아이들은 김동은 사모가 긴급한 치료를 이어갔는데요.
이 우간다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충치 이제 치료에 그런 골든타임을 놓쳐서 치아가 많이 부러져서 없어져서 뿌리만 남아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 친구들은 제가 발치를 해가면서 불소도포를 했습니다.
우간다의 다음 세대를 책임질 아이들이 부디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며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시간. 아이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Obedo jwayo lak kiketo gin yat i te lak wek kwidi ma tye i te lak oto.
Uh, uh,
Gin kimino te lak ki kijwayo ki lak okal wek pe omaki
mm, mm,
okal mako ngat pe jwayo lake.
uh. Bye. <laughs> Uh,
Over four hundred pupils were being treated with the tooth problem today. It will be helpful for our children, so they will stop the tooth decay and so many other things.
치과 교육과 치료가 마무리되어갈 즈음
oh, there. Yeah. Mm.
Mm. Konyi? Oh, yelo pe wan konyi ba? Winyo we.
한참 동안 선교팀 곁을 서성이다 용기를 내어 도움의 손길을 청한 소녀 아베를 만나게 됐습니다. 사정을 들은 현지인 목사가 곧장 이재일 목사를 찾았는데요.
Yes.
This, this child having some teeth problem.
음?
Yeah, his her, her father is sick and the mother also.
Uh, her, her father. Uh-huh.
That family, they have problems.
Okay.
So she came, she need help.
How old is her?
Mwakani adi? Nine years old.
Nine years old. Okay. 아베의 가족이 아버지 어머니가 굉장히 몸이 안 좋으시대요. 아빠 엄마한테도 그런 좀 치료의 손길이 갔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급하게 저희들한테 요청을 했어요. 참 그 마음이 귀해요. 그래서 그 집이 어딘지 물어봤더니 그렇게 여기서 멀지 않은 곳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우리 팀한테 잠깐 얘기를 해서 어, 좀 가능하면, 계획엔 없던 일이지만 가능하면 좀 방문을 해서 같이 위로하고 또 함께 어, 복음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재일 목사에게 닿은 아베의 간절한 마음.
우리 아들 나이 또래인데 어, 마음이 뭉클합니다. 그 부모님 생각해서 한달음에 달려온 이 아이의 그 마음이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이런 거는 좀 우리 한국 아이들이 다음 세대들이 배워야 돼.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인천제일교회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 중 하나겠죠.
어, 여기 내가 지붕해 준 데 같아. 어. 저희가 만들어줬던 집은 여기예요. 여기고 이 친구 집은 저기고. 우리 하나님 기가 막힌 하나님이시네. 이야.
우간다 첫 방문 당시 도움을 줬던 동네였는데요.
Let me see.
It's so bad.
생각보다 심각한 아베 아빠의 상태. 오랫동안 상처가 방치된 모습이었는데요.
음,
Peko ma an atye kwede keken dong atye magoro pien mutoka en ogoyo an nongo awono bot dereba man lacito lweny.
지금 파리가 계속 거기를 핥고 있잖아요.
손수건 등으로 지속해서
당장 시급한 건 소독과 응급치료, 그리고 감염을 막을 약이었습니다.
There's a pill inside.
Wai yat iye kenyo.
You take two pills.
In ibimwonyo aryo ka arem otany.
Okay.
Matek
Okay?
Okay.
tek inongo arem be pe pe imwony.
Two pills.
I kare lum pe gin gire giyubo ot bati mo doge aryo mo wek olo to kadi mac bino nongo pe cwinya bene ka cwer. Cwer dong pien ot gire ca bye en aye yelo wa ya.
어렵사리 꺼낸 아빠의 부탁에 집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아, 어, 지붕이 샌다고 그러더라고.
네.
지붕이 어, 갉아먹는다고.
벼룩 같은 게 있어서 자꾸 집을 이렇게 갉아먹는데요. 지붕을 고쳐도.
어, 이게 침대야.
침대.
어?
응.
그러니까 이렇게 열악한 데서 자니까 저런 상처들이 아물 수가 없는 거죠. 여기 이렇게 물이 떨어진 흔적들도 바닥에 곳곳에 보이고.
이틀 전에 비가 또 많이 왔었고.
그렇죠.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프리카 사람들이라고 그냥 본능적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느 나라, 어느 민족 못지않게 정말 깊고 진하구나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당장의 어떤 짧은 해결책이지만 그래도 가장 필요한 것을 가진 우리, 그, 그들보다 조금 더 가진 저희들이 이렇게 조금 보충해주고 나눠줄 수 있다는 것에 좀 큰 기쁨을 느꼈던 그런 만남이었어요. So please touch uh, his heart and their mind.
Nongo ka imeno in igwok kwogi
Mm, believe in Jesus Christ.
ene me ye i Yecu Kricito.
Believe in Jesus Christ. So God loves you and God bless you. Many, many blessings.
An yomcwiny keken pien ka gin gibino gimiya kony ma kite ma nongo an ca mukene kera pe me nongo calo yat kite eni. Ka gin gibino iya doko yom bene miyo kit cwinya cwer olo to cwinya nongo dok cwinya romo bedo nok pien ka arem tye nongo yat eni bikonya.
Abino ka yubo dano, abino ka weko dano obedo maber. An apwoyo mon ma obino ka konyowa mic madwong, cabun ki cwit ki yat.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오게 하신 깊은 뜻을 새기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풍경 중 눈에 밟혔던 하나, 바로 어린 여자아이들이 헌신하며 가족을 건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그 뒤엔 오랜 시간 이어온 이곳에 슬픈 악습이 있었는데요.
I Acholi kany ka oo i oro kuman nongo piny otwo kit macalo tye ka nene kombeddi eni. En omiyo kelo peko mapol i caa mukene anyira cito ka co con.
진정한 사랑으로 맺어져야 할 부부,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뜻을 이들에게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 부부 오십 쌍 정도 초, 초청해서 저희가 부부 세미나를 하게 됩니다. 이들에게 성경적 부부에 대한 개념과 어, 가정의 평안과 어떤 조-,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을 좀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것을 계획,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부부로 살아가지만 마음을 터놓지 못하고 지냈던 사람들. 이들에게 사랑의 진실된 의미와 그로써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이야기해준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기만 하고 이해하지 못했던 표정. 하지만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셨던 걸까요?
사랑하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아보세요. 나의 아내가 되어줘서 고마워. 나의 남편이 되어줘서 고마워.
부부관계의 성경적 의미를 깨닫고 이들은 서로를 향해 냉담했던 눈빛을 거두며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기대보다 더 따뜻한 풍경이 펼쳐졌는데요.
이분들의 이제 표정이 점점 밝아지고 완전히 그분들이 저한테 집중하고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걸 제가 앞에서 강의하면서 느꼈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구나. 어, 너무 감사하다.
Awinyo pwonye maber do. Kit ma onongo watye ka tic kwede en bene awinyo bene.
Wawek doge mudong ene en wacito ka mede kwede wek kare man anyimwa omedde obed anyim.
그리고 가난으로 결혼식도 치르지 못한 부부에게 커플 사진을 선물했습니다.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길 바라면서요.
Okay. Ah, pud tyen me acel. Awinyo tye adonyo i koma gimar matek, myero mar ruko lagit. En ka aneno ni omyero lagit omyero oruke.
이게 될까? 그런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다 무너뜨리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남편하고 아내들이 떨어져 있다가 어, 어느 순간에 막 와이프를 찾아가는 거예요. 아내를 찾아가서 악수도 하고 서로 hugging도 하고 사랑의 그런 언어들도 따라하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 회개했습니다. 정말 회개하면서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르구나. 역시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계획하시고 정말 사람이 상상하지 못한 일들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약간 부정적이 있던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아, 회개를 시키시더라고요.
날이 갈수록 이곳 사람들과 깊이 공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인천제일교회 선교팀이 온 뒤로 마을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을 사람들에게 레크레이션과 공연을 선보이는 날. 삶에 지친 사람들이 잠시나마 함께 즐기는 순간이 되길 바라며 준비한 일들입니다. 그리고 말로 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주님의 모습이 이어지자 어느 순간 그들의 마음에 감격이 찾아옵니다. 감사의 눈물로 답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거를 느꼈을 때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런 게 있었어요. 저는 항상 그 <clears throat> 아, 잠시만요.
보잘것없는 저를 그 사용해 주신 것에 대한 그런 감사함을 그 느꼈고요. 예, 지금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I will never also forget that one. And the way you are showing to us, I'm happy when I praise God or I lift the name higher, I serve Him.
언어와 생김새는 달라도 그 마음은 같았던 사람들.
여기서 그분들의 그런 열정과 자유함을 보면서 다윗이 왜 하나님 앞에서 바지가 벗어질 정도로 춤을 췄는지에 대한 것에 대해서 더 느낄 수 있었고, 또 생각이 없었어요. 어떤 생각보다는 그냥 즐겁다, 거기에 그냥 기쁘다, 그게 단순했어요, 되게.
선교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해요.